이 학습을 통해 지방보조금법의 개념과 지방보조금법에 대한 이해, 지방보조금 부정수급에 대한 강화 조치에 대해 알아보고 주요 예산 낭비 신고 활성화 관련 방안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학습을 통해 지방보조금 부정수급 및 예산 낭비를 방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지방보조금 부정수급 방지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스컴을 통해 종종 지방보조금 부정 사례를 접하신 경험이 있으시죠? 하지만 평소 우리는 지방보조금에 대한 이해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우선 지방보조금의 정확한 개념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방보조금이란 지방자치단체가 법령 또는 조례에 따라 다른 지방자치단체, 법인단체, 개인 등이 수행하는 사무 또는 사업 등을 조성하거나 이를 지원하기 위하여 교부하는 보조금을 말합니다. 하지만 지방보조금을 부정수급하는 사례가 발생하여 정부에서 지방보조금 운영체계의 정비가 시급한 점을 인지하여 부정수급 방지를 위한 지방보조금법이 2021년 7월 13일자로 제정되어 시행되었습니다. 지방보조금법의 주요 내용으로는 먼저 중요재산의 부기등기 의무화 관리 강화입니다. 지방보조금으로 지원된 사업 중 부동산에 대해서는 부기등기가 의무화돼 지방자치단체장이 정하는 기간 동안 임의로 처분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감사인의 정산자료 검증 및 회계감사에 대한 검증의 강화입니다. 실적 보고서 작성 시 건당 지방보조금 총액이 3억 원 이상 될 시 회계감사인에게 실적 보고서에 대한 적정성에 대하여 검증을 받아야 합니다. 이 경우 국고보조사업이라 할지라도 지방보조금의 교부액이 3억 원 이상일 경우 정산보고서를 검증받아야 합니다. 또한 동일 회계연도에 지방보조사업자가 교부받은 지방보조금의 총액이 10억 이상인 특정 지방보조사업자는 추가적으로 외부 감사인에게 회계감사를 받도록 하였으며 지방보조금 교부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감사인 선정 후 감사계약을 체결한 날부터 1개월 이내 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선정 사실을 통지하여야 합니다. 또한 사업연도 종료일로부터 4개월 이내에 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부정수급에 대한 제재처벌 강화 조치입니다. 부정수급이란 말은 우리가 많이 접하고 있는데 지방보조금을 다른 용도에 사용하거나 거짓 신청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지원을 받은 경우 등의 많은 사례를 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보조금법이 시행됨에 따라 부정수급에 대한 제재는 국고보조금의 제재 수준으로 강력해졌습니다. 지방보조금의 교부 절차, 수행에 법령 위반 사항이 적발될 경우 징역형과 벌금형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지방보조금 교부 결정 취소, 지방보조금 반환, 환수 명령, 다른 보조금 교부의 일시정지, 부정수급자에 대한 반환 대상 금액의 5배 제재 부과금 및 가산금 부과, 지방보조사업 수행 배제, 부정수급자 명단의 공표 등으로 법령에 따른 제재가 강화되었습니다. 보조금 부정신고센터 전국 어디서나 국번 없이 110 또는 1398에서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요 예산 낭비 신고 활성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방재정 예산 규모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나 예산 집행에 대한 효율적인 감시 기능은 미흡하여 언론이나 시민단체로부터 반복적인 예산 낭비 지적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진도군에서는 예산 낭비 신고 활성화를 통해 예산 낭비를 근절하고자 연중으로 예산 낭비센터를 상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산 낭비를 신고하거나 자치단체의 예산 절약이나 수입을 증대시킬 수 있는 좋은 의견이 있는 경우도 예산낭비센터에 신고할 수 있도록 제도를 운영 중입니다. 예산낭비센터를 통해 군민 누구나 군의 예산 운영 및 집행에 직간접적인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신고 방법은 진도군 홈페이지, 전자민원, 청년포털 부패 공익신고, 예산낭비 신고센터에 접속하여 안내 절차에 따라 신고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주요 신고 대상은 불필요한 사업 시행 또는 물품 구입 등으로 인한 예산 낭비, 업체 간 담합에 의한 사업 수주로 사업비 과다 책정, 기타 예산을 낭비하고 있는 사례 등 신고를 받고 있습니다. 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주민참여예산위원회 등과도 협조체계 구축을 통하여 예산 낭비 신고 홍보 및 감시 기능을 강화하고, 앞으로도 예산 낭비 관련 접근 채널을 다양화하고 읍 면사무소 내 접수 창구 확대 운영 및 각종 회의 시 신고센터 운영 홍보를 통한 관심을 유도할 방침입니다. 국민이 주인, 살기 좋은 진도를 위해 국민 모두가 주인의식 속에서 군의 살림이 제대로 쓰여지고 있는지 관심을 갖고 있으면 보조금 부정수급 및 예산이 낭비되는 것을 조금이나마 방지할 수 있습니다.